오늘도 지메 포럼순위 맞추기를 할 건데 이번에도 제 친구를 속일 예정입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띵스2, 에이터너스, 콩모 언리시드, 그리프 이 네 레벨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? 네, Upcoming Demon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네 레벨 사이에서 슬러터를 넣은 다음 제 친구에게 Upcoming Demon 딱 하나를 찾으라고 할 겁니다. 과연 제 친구는 Upcoming Demon을 제대로 고를 수 있을지. 자, 그럼 빌드업부터 하겠습니다.
아,
아무튼 일단 규칙을 설명하면 그 Upcoming Demon이라고 이제 나오면 무조건 1위를 먹는 레벨이라는 게 있어.
어허.
근데 이 다섯 개 중에서 Upcoming Demon이 하나 있거든? 그걸 찾으면 돼. 오케이?
그럼 아직 verify, 아니, verify 맞나? 어쨌든 그게 안 된 거야?
어.
아, 확인이야. 내가 볼 때 지금 푸퍼팩 한 10개 지나갔어. 이거보다 어려울 수가 있다고?
나 일단 노코멘트를 할게. 나 괜히 떠들다가 너한테 힌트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.
그냥 떠드세요. 아니, 어?
<laughs>
말이 안 되는데? 이건, 어?
끝.
다음 거 해봐. 어, 씨발, 감을 못 잡겠는데?
<laughs> 자, 보고 있지?
아하. 아, 씨발, 뭐가 뭔지를 모르겠는데? 어? 어?
<laughs>
아, 근데 뭔가 전 거가 더 어려운 것 같긴 한데?
음.
아닌가? 아니, 씨발, 모르겠어. 이거 안 보여, 이거 가시가. 아, 모르겠는데? 어, 슬로터하우스 이거. 와, 이 지랄한다. 이거 뭐야. 아, <laughs> 어, 진짜 지랄이다, 이거는. 우와, 야, 보였어, 방금.
<laughs>
아, 아니, 사이가 없었는데, 틈이 없었는데? 뭐야, 이건 또. 아, 근데 이건 확실히 다른 애들보다 쉬워 보이는데? 이랬는데 얘가 upcoming인 거 아니? 아, 얘가 콩목이야?
근데 이게 존나 어려워 보이긴 한데 뭔가 슬쩍슬쩍 보니까 다 간격이 넓어.
<laughs> 간격이 넓다고?
아니, 다른 애들에 비해서
아, 아, 어허.
비교적으로 너무 쉬워 보여, 이거는. 내가 볼 때 이건 아니야. 무조건 아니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볼 때 길 찾기가 아무리 어려워도 완전 어려운 거 위로는 못 올라갈 것 같거든.
아, 오케이.
이건 내가 볼 때 길 찾기 one tool이다. 슬러터하우스랑 다른 게 뭐야?
근데 얘가 아니다. 말을 아껴야겠어.
아니, 왜?
<laughs> 말을 아껴야겠어. 너무 큰 힌트가 돼.
말해. 아직은 슬러터가 제일 어려워 보이긴 하거든. 아니, 잠깐만. 저 가시 박혀 있는 거냐? 길 사이사이에?
근데 있으나 많아요, 저거.
아, 그런 거야?
어, 있으나 많아요.
근데 일단 간격 자체가 존나 좁긴 해.
<laughs> 어, 맞아요. 있으나 많은데 그냥 좁아, 그냥.
근데 뭔가 해본 것처럼 말하는 거 보니까 이게 verify가 된 거 아님? 이미? 야, 후반 그 팔진이 좆되네, 이거. 뭐야, 이게!
오케이. 골라봐.
근데 그래도 이거 생각보다 넓어. 다른 거에 비해서입니다. 다른 거에 비해서 넓어 좀 길긴 한데.
<laughs> 아, 그래? <laughs> 오케이.
그렇지? 첫 번째 거 다시 보여줘봐. 첫 번째 거.
예, 첫 번째 거.
아, 근데 이게 너무 슬러터 같은데? 지금 내 마음속이 슬러터라고 외치고 있는데.
<laughs>
아, 내가 볼 때 그거야. 슬러터는 속도를 개빠르게 하는 대신 비교적 널널하게 하고, 요거는 좀 느린 대신 개 빡세게 한 것 같아. 아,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존나 좁은데, 이것도? 이게 뭐야, 이게? 어, 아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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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뭘 하라는데, 뭐.
봐봐. 1번을 봐봐. 1번을 보면은, 막 잠깐 허공에서 쉬었다가, 그냥 연타만 하다가, 이렇게 막 빡세게 이지랄하는 부분 있고, 허공에서 살짝 놀다가, 빡세게 막 이지랄하고, 이런단 말이야.
어.
근데, 저 세 번째 봐봐. 세 번째 보면은, 그냥 쉬는 타이밍이 없어. 그냥 계속, 두두두두두두 한단 말이야. 이게 길이 딱 정해져 있다고, 저거는.
아, 얘는 그냥 대놓고 신인 그런 타이밍이 없다.
맞지, 맞지.
아,
그러니까 3번.
3번이 upcoming demon이다.
어, 3번이다. 3번이 답이다. 알았어. 나 지금 간파했어.
오케이, 그러면 3번 슬러터하우스.
오케이, 3번.
내 1위인데 4, 5번 아니야?
<laughs> 정답은
어.
1, 2, 4, 5번은 upcoming demon이고 3번만 가능한 레벨이야.
어?
<laughs>
개소리 하지 마!
3번만 지금 클리어 됐어.
아, 어, 진짜로?
그리고 얘 심지어 top 10 안에도 못 드는 새끼야. <laughs>
구라까지 마!
얘 top 10 안에도 못 들어. 너가 신인 타이밍이 없다고 했잖아.
응.
일자 비행은 다 신인 타이밍이야, 진짜로. 그냥 진짜 어려운 레벨은 일자 비행이 그냥 신인 타이밍. 이거 완전 신인 타이밍이야.
어, 나 일자가 개빡센 건 줄 알았는데.
For this cookie! Am.
아, 슬러터보다 훨씬 낫지.
아, 그치.
야, 원래 처음 나왔을 때 슬러터 잡으려고 만들어진 얘거든. 슬러터 이제 1위 퇴출시키려고.
어. 아, 슬러터가 1위였어.
어, 그래가지고 슬러터 죽이자 하고서 이 맵을 만들었는데 팔다리 고추 다 잘리고 <laughs> 병신됐어.
어. <laughs>